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태풍은 중심을 향해서 공기가 수렴하고 수렴한 공기는 상승 기류를 따라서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올라간 공기는 바깥으로 확산되어 나갑니다. 그 중에 일부는 안쪽으로도 확산되는데 안쪽으로 확산된 공기는 태풍의 중심에서 하강기류를 만들게 되는데 그곳을 눈이라고 부릅니다. 이 B 지역이 바로 눈이죠. 눈은 하강기류가 있는 구름이 없는 곳이에요. 그래서 눈이란 약한 하강기류가 있고 바람이 약하고 맑다, 구름이 없다 이런 것이죠. 기압은 눈에서 가장 강합니다. 강하다는 건 기압이 낮다는 뜻이에요. 중심, 이게 눈이죠. 눈으로 갈수록 기압이 낮아짐. 따라서 이 X하고 Y 중에서 X가 기압이 여기가 태풍의 중심이잖아요. 눈이라고 할 수 있죠. 태풍의 중심 눈에서 기압이 가장 낮은 이 X가 기압에 해당하겠습니다. 그리고 Y는 풍속인데 풍속은 눈에서는 바람이 약하죠. 그리고 이 풍속이 최대인 곳은 눈 바로 옆입니다. 그러니까 이 A와 C 지역, A와 C 지역에서 풍속이 가장 강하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 풍속은 눈에서는 약하지만 눈 주위에서 가장 세다. 이상입니다.